오늘은 일차부등식 육, 그 속력, 시간, 거리, 거속시 관련 문제 유형 세 번째 들어갑니다. 두 번째에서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요거 한 문제까지 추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세 번째까지 하는 거니까 여기 집중 부탁드려요. 오케이, 준비됐나요? 네, 네, 선생님. Let's go! 자, 봅시다. 김쌤과 조쌤은 같은 지점에 동시에 출발합니다. 자, 여기 요 이 상황에 대한 그림을 그리면서 봅시다. 아, 일단 읽어보고 할까요? <laughs> 같은 지점에 동시에 출발해서 서로 같은 방향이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걷고 있다라고 했어요. 김쌤은요, 매분 백오십 미터의 속력으로, 조쌤은요, 매분 백 미터의 속력으로 걷는다라고 했습니다. 김쌤과 조쌤이 일 킬로미터 이상 떨어지려면 최소한 몇 분이 경과해야 하냐 이건데요. 아, 도대체 무슨 말이야? 라고 봅시다. 자, 요 지점이 있는데요. 지점이 있는데요. 김쌤은 이쪽으로, 조쌤은 이쪽으로. 우리 싸웠나? 그건 아닙니다. 그냥 반대 방향으로 서로 운동을 간 겁니다. 김쌤은 이쪽으로, 조쌤은 이쪽으로 반대 방향으로 동쪽, 서쪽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같은 문제입니다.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걷고 있는데요. 김쌤은요, 매분 백오십 미터로 걷고요. 백오십 미터 per 분 같은 말입니다. 조쌤은요, 매분 백 미터로 걷고 있어요. 백 미터 per 분 같은 말입니다. 그래서 쭉쭉쭉쭉쭉 쭉쭉쭉쭉 가고 있는데 이 둘의 거리가 일 킬로미터 이상 떨어지려면 최소한 몇 분이 경과해야 되냐라고 했어요. 여기 X분이라고 합니다. 여기를 미지수로 잡자. 자, 둘이 반대 방향으로 홍! 나는 일로, 홍! 나는 일로 쭉쭉쭉쭉쭉 하는데 요 거리가 일 킬로미터 이상이 되려면 최소한 몇 분이 경과돼야 돼? 라고 물어본 거야. 그러면 둘이 시작해서 쭉 간 거니까 걸린 시간이 똑같아요. 그래서 김쌤도 X분, 조쌤도 X분 걸린 거예요. 그래서 시작해서 갔는데 그 둘의 거리 차이가 일 킬로미터 이상이어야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보세요. 여기서 지금 속력 단위 따라가자고 했잖아요. 매분 오십 미터, 분 미터니까요. 이 일 킬로미터도 천 미터로 바꿔주셔야 하고요. 김쌤이 간 거리와 조쌤이 간 거리의 합이 천 이상이면 천 미터, 미터 이상이면 되는 거죠. 그래서 김쌤이 간 거리 더하기 조쌤이 간 거리의 합이 천 미터 이상이다. 요렇게 물어봤는데 그때 몇 분 경과해야 되냐라고 물어본 겁니다. 이해되시나요? 오케이. 자, 이거를 식으로 해봅시다. 김쌤이 간 거리, 거리, 거, 속, 시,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외워주셔야 합니다. 김쌤이 간 거리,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, 뿅뿅. 조쌤도요. 속력 곱하기 시간, 뿅뿅. 이 둘이 합쳐서 천 미터 이상 콜 이렇게 되셔야 합니다. 자, 그래서요. 둘이 더하면요. 이백오십 엑스 여기 천이고요. 자, 양변 십으로 나누고요. 또 오로 나눠볼게요. 오, 이십오, 오, 이십. 또 나누면요. 사가 되겠죠. 여러분들을 위해 계속 약분으로 했어요. X고요. 여기는 사고요. 그거나 같다. 오케이. 그러면 몇 분이라고요? 최소 사 분 이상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최소는 사 분이 되겠죠. 되셨나요? 오케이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 바이바이.